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압도적 강의력
미친 관리력
전국실전 1위 강자 파워토익 박혜원,
전보람 강사입니다.
관리의 끝판왕 파워토익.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음,
그리고 바로 밑에 건 내복룩에서 다시 한번 내복룩으로 찾아뵙는 박혜원입니다.
음,
그리고 시폰 살구룩에서 다시 한번 시폰 살구룩으로 찾아뵙는 전보람입니다.
음,
오늘은 YBM 전국실전 1위 파워토익에서 제시하는 가산이와 불가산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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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체력 저하로 내복 입고 힘든 가운데 가산과 불가산은 좀 더 컴팩트, 하지만 임팩트.
음, 음.
라임 있다 나 진짜.
어머, 음, 음,
난 쇼미더머니에 한 번씩 늘 꿈을 꾸곤 해. 쇼미더머니에 한번 나가서 방송 한번을 타서 거기서 육두 문자를 한번 해버리면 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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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기회가 없어요. 가산일 때와 불가산일 때 뜻이 다른 단어들이 있다?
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음,
내가 좀 알아. 난 한자도 공부한 청학동이지.
음,
가산은 가능하다의 가야.
음, 음,
불가산은 아닐 불이 붙었지. 결과적으로 가산은 셀 수 있는 개념을 장착한 것들, 불가산은 세는 개념을 상실한 것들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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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가산이라고 하는 것은 늘 세기 때문에 앞에 a를 붙는다는 걸 내가 550 플러스 입문에서 배웠어.
음, 음, 음,
그래서 a book.
음,
말투 왜 이래?
음,
정말 누가 아는 사람이 볼까 창피해서 살 수가 없다. 그리고 a가 떨어지면 가산이는 뾰로롱 복수로 바꾸지.
음, 음. 그렇죠.
Book, books!
S나 ES를 붙여서.
이렇게 되지.
음,
그런데 불가산은 세는 개념을 상실했어.
음, 음,
세는 애가 아니지. 그래서 예를 들어 water, 물, coffee, 커피, advice, 충고나 조언, 접근, 열람, 이용, information, 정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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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Access. 음, 음,
때려 죽여도 못 세고 앉았어. 그래서 앞에 a 붙이면 왜 저래? S 붙이면 뭐야?
음, 오, 음.
뭐 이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지.
네.
그걸 외우면 되지 뭘 뜻이 달라.
근데 어떤 단어들은 가산일 때도 있고 불가산일 때도 있어요. 그게 다 나온다는 거죠, 시험에.
어디 한번 볼까?
네.
날 농락하지 마라.
음,
Competition은 경쟁이야.
음,
내가 경쟁으로 얼마나 많이 외웠는 줄 아는가?
음, 음,
초딩 때부터. 그러니까 그러면 경쟁이란 뜻은 분명히 있다.
음. 분명히 있는데 다른 뜻도 있다.
근데 경쟁이란 뜻일 때 무조건 셀까 무조건 안 셀까의 개념을 상실한 채 우리는 어느 경우에도 competition은 나의 강력한 믿음으로 곧 죽어도 이 자식은 무조건 경쟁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우리의 현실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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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얘가 셀 때 안 셀 때 뜻이 다르는 야누스의 얼굴을 갖고 있어.
음.
확인 그것이 아, a writing competition, 글로 쓰는 경쟁이 아니지.
네. 음, 음, 음. 글쓰기 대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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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작문 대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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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가산으로 쓸 때는 a나 s가 붙어서 a competition 혹은 competitions로 나왔을 때는 대회나 시합, 동의어로 contest.
음, 음, 음,
불가산 명사할 때 그게 경쟁이었구나.
음.
이건 뭐예요? 연어로 추천하신 건가?
네.
읽어보세요.
Fierce competition.
Fierce가 뭐예요?
아주 뭔가 그, 응, 응.
피 튀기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고급지게 얘기하면 피가 튀긴다는 건 좀 잔인하니까 치열한!
음. 한국말로 이렇게 팍 생각이 안 나죠? 치열한.
네네. 저는 한국 프로 원어민입니다.
음.
Fierce competition.
네.
유명한 표현입니다.
음,
근데 fierce competition 앞에는 전보람쌤이 영작을 할 때 우리 뽀돌이가 앞에 a나 뒤에 s를 붙이지 않았군.
음,
굉장히 명석하군. 자, 내가 이게 너무 상처받아.
음,
나는 옷가게 가서 신나서 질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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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내복 입고 입지만 집에 온갖 콜렉션이 있지. 호피무늬 구두서부터 또 시작이야. 많은 콜렉션이 있으나 학원 올 때 이런 비루한 내 look.
음, 음,
그런데 이걸 받으면 상처받아.
음, 음,
내가 미쳤지. 머리를 쥐어뜯고. 이것은 고로 영수증이요.
음.
영수증이라는 뜻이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럼 내가 뜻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잖아.
근데 다른 뜻도 있다. 음, 음,
그리고 지금 이 명제와 맞다면, 오늘 강의의 명제와 맞다면 얘가 못 세기도 한다는 얘기야?
음, 그죠. 가산, 불가산 다 된다는 거죠.
그거부터 얘기해봐. 그럼 넘기기 전에.
어?
영수증일 때는 영수증 한 장 두 장 나는 셀 수 있다고 생각해.
셀 수 있어요.
그러면 a receipt나 receipt라고 해야 된다는 얘기야?
어, 어,
그럼 그냥 receipt도 있다는 얘기야? 무대뽀로 들어가는 확인해줘봐.
그렇죠. 응,
<gasps> 설명해줘봐요.
음, 응. 첫 번째, an original receipt.
네. 네.
그러면 아, 셀 수 있구나. 그럴 때는 영수증이란 뜻. an 붙었으니까.
그럼 원본 영수증이야?
원본 영수증.
그럼 밑에는?
사본 말고요. 불가산 명사로 쓰일 때 저거 아주 유명한 표현이거든요. 연어예요.
네.
Acknowledge the receipt of 하면 수령했음을 알리다. 받았음을 알리다.
얘가 뜻이 좀 많아요.
네.
취하고 인정해주다의 뜻도 있고요.
네, 인정해주다라는 뜻도 있고.
그런데 얘를 갖다가 외우기 힘드신 분들은 knowledge 앞에 AC 붙은 애로 외우세요.
음,
그냥 acknowledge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음, 음,
receipt가 되면 여기서는 수령했음을 알리는 거지 영수증을 알리는 게 아닙니다.
음, 음,
자, 그래서 the를 갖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그 the라고 하는 거는 뒤에 복수인가? 아니요.
저는 아무거나 다 올 수 있어요.
걔는 개념이 없어요.
음,
the는 명사를 강조하거나 한정 지을 때 다 들어가는 거라서 뒤에 단수, 복수, 불가산 다 좋댄다.
음, 가산, 불가산 뭐.
그런데 receipt가 아닌 receipt, a receipt가 아닌 receipt 불가산은 the니까 올 수 있는 거지 어디에는 절대 못 오죠.
음, 음,
그 뜻으로는.
음.
자,
이건 정말 많이 모를 듯?
내가 지금 이렇게 얼굴 가린 이유는 매니큐어 보여주려고 그런 거다.
응, 네,
근데 지금 reception이라고 하는 게 내가 한국말로 잘 못하겠어.
네, 음,
내가 리셉션 하면 떠오르는 건 난 그냥 이쁜 언니들이 앉아 계시는 리셉션 데스크 밖에는
음, 음, 음. Reception hall. 그런 것도 있죠?
난 그것도 한국말로 구현이 안 돼. 도대체가 뭔 뜻인지.
음,
이건 그냥 확인해주면 안 될까?
네.
어머, 어머머. 그러니까 a가 붙을 때는 연회나 환영회 같은 느낌이죠?
음, 네. 뭐 접수란 뜻도 있고요.
그래서 행사다 보니까 연다는 느낌으로 호스트를 넣었구나.
음,
그래서 읽으면 host a reception 이구나.
어떤 환영회나 연회를 개최하다, 열다.
충격적이다.
음,
수신이라니.
전파 따위의 수신, 송수신 이런 느낌이 좀 있고요.
음, 음,
그래서 cable reception이라고 쓰셨으니까 케이블 이게 수신 상태가 찌지직 이게 좀 제가 지금 이렇다.
음. 아주 지금 형편없다. 음,
여기 건물이 고층 빌딩들이 많죠.
음,
이렇게 고층 빌딩이 따다따다 많이 지어져 있으면 이게 전파가 잘 안 통해가지고 이게 TV 채널 reception이 잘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이럴 때도 나올 수 있고요.
음.
그때는 reception 앞에 a나 s가 전혀 없다는 걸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이거 명사구나.
음,
ing로 끝나는데 opening은 이거 이런 것도 있잖아.
음,
백화점 오프닝 행사.
음. 그렇죠. Grand opening.
그래.
그럴 때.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있잖아.
응.
여기는 일자리가 비어 있어서 이 공석을 이럴 때도 오프닝이라 그러거든.
음, 음. 그렇죠.
내가 봤을 때 100% 두 개가 사이좋게 나눠 먹었구만. 자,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음,
a가 붙은 게 뭔지 예문을 먼저 보세요. 빨간 글씨보다. a가 붙었다는 건 곧 죽어도 셌단 얘기요.
음,
자, 그게 가산으로 표현이 되면서 뭐로 표현이 됐어요?
음,
빈자리.
음. 공석.
근데 불가산일 땐 선생님?
음.
개장?
그냥 개막, 개통, 이제 연다는 거죠.
그래서 opening ceremony라고 이제 예시를 들어드렸는데요.
음, 음,
전보람 쌤이 쓰신 거에서 만약에 자, 이렇게 되면 틀려요, 맞아요, 전보람 쌤?
음. 맞죠?
맞아요.
음,
왜냐면 복합명사라고 해서 명사 두 개가 붙으면 앞명사가 뾰로롱 수일치의 기법에 모든 힘을 상실해.
음.
야, 나 뒤에 네가 다 해.
그렇죠. 그 맨 뒤에 거.
그 세레모니가 셀 수 있으면 걔 때문에 올 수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요렇게만 해버리면 이건 그냥 곧 죽어도 공석이라고 해석이 된다는 얘기예요.
아, 아, 음,
이건 개장개막으로 해석하시면 큰일 난다니. 그러니까 이런 게 위험한 거예요. 이런 게.
음, 음, 음.
내가 해석 좀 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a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거예요. 어, 끝났다.
네.
간단하다. 간단해. 자, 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다 하나를 추가해 볼까 합니다.
음,
비루한 제가 추가할 것은 전보람쌤이 동의를 하신다면 이 어휘가 좀 뜻이 다양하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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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allowance가 일단 기본적으로 무슨 뜻이에요, 쌤?
허락?
그렇죠.
네.
근데 허락일 때는 못 세고 나올 때도 되게 많아요.
음,
근데 allowances 이런 식으로 s가 붙었을 때는 내가 쓸 수 있게끔 수중에 제시가 되는 무슨 비용, 수당, 네, 용돈, cost 같은 느낌으로 내가 쓸 수 있는 그런 거.
음, 음. 용돈. 어, 음, 음,
그런 거로도 충분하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s가 붙어졌다 띄어졌다 했을 때 되게 다른 힘을 발휘하는 것들이 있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전보람쌤. 이거는 토익에서 불가산으로 주로 출제가 되나요?
음.
가산으로 나오나요?
불가산으로 주로 출제가 되죠.
주로 불가산이에요.
주로.
근데 주로 불가산인데 approval 앞에 실제 영어에서는 a가 붙을 수가 있어요.
음, 음,
An approval. 그럴 때는 an approval 이렇게 되면은 공식적으로 누가 써준 승인서처럼 될지는 모르겠어요.
음, 음,
근데 실제 승인이라는 행동 자체로 암묵적으로 나올 때는 approval, 뭐 permission, authorization 이런 것들은 거의 다 불가산 위주로 출제가 된다는 거, 토익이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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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 다음에 자, 요런 단어가 또 유명한 단어가 있어요.
음,
authority. 이 단어도 authorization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전혀 달라.
음, 음,
근데 authority 이 단어도 가산 불가산을 혼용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원래 무슨 뜻이에요, 이게?
권한.
그렇죠. 권한과 권위일 때는 가산 불가산 혼용될지 모르겠어요.
음, 음, 음.
근데 권위자라고 해서 사람을 이제 권위를 가진 사람도 돼.
이 분야의 권위자다. 어, 어, 음, 음,
사람은 때려 죽여도 된다 또. 그래서 she's an authority 이럴 때는 a가 붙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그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예문을 넣어드리면 만약에 이런 게 있다거나, 네, 이런 게 있다거나, 메타콘인가?
음, 네, 어, 음, 어,
왜 이래? 마라톤 이런 게 있다거나 아니면 fifth 그 다음에 무슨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예를 들면 ST 텔레콤이라고 쳐볼게요.
음, 음,
자, 요렇게 나왔어. 그러면 요 ABCD 보기에 competition 이런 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보기 B에 뭐 다른 단어가 있다고 쳐봐.
음, 음, 음.
그러면 여기서의 competition은 경쟁이란 뜻이에요. 시합과 대회예요.
시합 대회.
대회다 보니까 다섯 번째라는 회차도 달리고 앞에 enter, 참가하다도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 competition이라는 단어가 정답이 된다면 여기 contest가 들어가도 정답될 수 있고 challenge가 들어가도, 그러니까 challenge가 도전과 난제란 뜻만 있는 게 아니라 enter the challenge 그러면 대회에
음. Challenge. 음, 음,
그다음에 또 미스터 말콤 오빠가 has been to New York, 뉴욕에 갔었다. 응? To celebrate 이거 of the department store 이런 게 있었다고 쳐볼게요.
음, 음,
grand가 들어가면 좀 쉬울 것 같아서 뺐어요, 일부러.
음,
자, 이것만 갖고 싸움 해본다고 쳐볼게요.
음.
그러면 openings로 갈까요, 쌤? opening으로 갈까요?
오프닝.
왜 그래야 되는 거야? 앞에 a가 없는데 왜 S 안 붙인 거야?
이때는 개장, 개막 이런 뜻이니까 불가산이니까 필요가 없죠.
그렇죠.
음, 음,
이럴 때는 못 세기 때문에 앞에 없다고 해서 S 붙일 수 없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착실한 S가 붙으면 이건 일자리와 빈자리 공석이 돼버려.
음, 음, 음,
공석을 왜 축하하고 앉았어? 그거 백화점 개장을 축하하러 가는 거지.
음, 음,
맞죠? 그리고 제가 지금 이 뭐가 없기 때문에 네. 아, 자, 주어를 바꿔드릴게요. 어쩌고저쩌고 나왔다고 쳐볼게요.
음,
A의 receipt, B의 receipts, C의 receiving 이라고 제가 써볼게요. 자, 그리고 뒤에 receive 이렇게 나왔다고 쳐볼게요.
음, 음,
품사 문제죠. 근데 I confirmed 에서 confirmed가 I 뒤에 누가 봐도 동사라서 동사 또 넣으면 요단강을 우리가 가.
음,
그래서 receive를 치우고.
음,
자, ABC가 남았잖아요.
음,
근데 이렇게 ing 되게 좋아하는 수험생들이 많더라고요.
음,
큰일 나거든.
음.
이거 정답 안 되죠, 쌤?
네.
왜 안 돼요?
ing 형태가 뭐 명사도 있지만 대부분은 명사 취급하시면 안 돼요.
네. 그렇죠.
딱 특정하게 쓰여지는 ing 형태 명사들이 딱 있으니까.
맞아. 오늘 가리킨 opening처럼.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쇼핑, 마케팅, opening, cleaning 이런 식으로 외운 게 아니고 writing 뭐 이런 게 아니라면 receiving은
음, 음.
받기인가? 아니요.
받은 것, 받는 것.
네.
이런 애들은 뭐를 받는 것인지 얘기를 해야 돼.
음, 음,
뭐 책을 받은 거야, 뭐를 받은 거야.
음,
그래서 뭐뭐를에 들어가는 자리에 메꿔주는 걸 목적어라 그래요.
음, 음,
목적어는 명사가 하는 거예요.
음,
명사 뒤에 나왔잖아요. 테이블하고 chair. 아, 그럼 of를 치우세요.
음,
바로 뒤에 tables로 얘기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C를 빼고 나면 A하고 B의 싸움이야. 보돌쌤, receipt로 할 거야?
음.
receipts로 할 거야?
receipt.
나도 receipt로 할 거야. 근데 쌤이 receipt로 했다는 건 앞에 a나 뒤에 s를 안 붙였다는 얘기거든.
음, 음, 그죠?
불가산으로 썼다는 얘기거든. 그럼 영수증들을 포기하고 수령이라고 한 거지.
음, 수령. 음,
테이블하고 chair 수령했음을 확인했습니다.
음,
이렇게 되는 거지. 영수증들을 이렇게 하기에는 뒤에 purchase, 구매하다 이런 식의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receipt가 우세하는 거고요.
음, 음, 음,
아까 전보람쌤이 강추한 어휘가 사실 knowledge 앞에 AC 붙인 acknowledge 그런 게 더 많이 나와요.
음, 음,
confirm은 예약 확인 이런 데도 많이 쓰기 때문에 사실 진위 여부 확인 이런 데도 많이 나오는데 일부러 바꿔서 보여드린 거예요.
음, 음, 음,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 있다는 것을. 그래서 오늘 배우신 것을 잘 정리하시면 가산 불가산일 때 의미가 혼용되는 것을 좀 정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컴팩트하게 다뤄보았어요.
네.
전보람쌤, 다음에는 뭐 할 거야?
음, 아직 생각이 없습니다.
예.
음, 예, 음, 음,
그렇다고 해서 안 찍으진 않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영상을 두 개를 우리가 내복룩으로 선생님은 살구룩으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두 개 정도 이렇게 연명을 했잖아.
음, 음,
그런데 이제 어떤 감동스러운 훈훈한 수강 후기를 읽어봤더니 그 수강 후기에 어떤 인강 수강생이 점수가 나왔다라고 YBM 인강 사이트에 글을 써주시면서 장장의 글을 제가 참고로 박혜원은 온갖 댓글을 다 읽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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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시니컬한 댓글은 그런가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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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또 좋은 댓글은 좋은가 보다. 이렇게 읽어주고 있는데 그 학생이 거기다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우리 유튜브 박혜원 전보람 파워토익 채널 오며 가며 자기가 심심하고 지칠 때 엄청 많이 봤대요. 그래서 찍어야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피치록시. 그래서 우리가 다음에 또 찍어야 되는 거니까 다음에 컨텐츠를 미리 공개하면 재미없잖아.
음,
사실 아무 생각이 없어서 그렇다고 얘기하기 없어 보이잖아.
네,
그렇지만 겹치지 않는 거 지금 또 쏠쏠하게 많이 올려놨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비치 룩 말고 화려한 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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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이런 말은 아무도 안 믿더라고. 저번에 기억나? 나 황비용 머리, 지금도 그렇지만 황비용 머리하고 선생님 댕기동자로 이렇게 했을 때 그때 뭐라 그랬어?
음, 음, 네,
우리 제발 좀 화장하고 나오고 다음번에는 옷 좀 잘 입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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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가 달라졌어? 뭐가? 이렇게 우리가 무책임하면 안 돼.
음,
저희는 이제 저희 실강 저에 대해 파워토익 애정 파워토이커들 지금 애정을 주고 있는데 너무 핍박만 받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우리 실강 파워토익한테 김밥을 먹이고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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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오늘 저녁에 전보람 선생님과 함께하는 파워토이커 230명과 함께하는 특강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실강 파워토익은 적중률과 압도적인 강의력, 더 나아가서 굉장히 과다한 경쟁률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실강 파워토익 그 특강, 우리 오늘 특강 몇 초에 마감됐죠?
음, 네, 음, 10초.
그러죠?
음,
10초에 230명이 차는 멋있는 수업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 인강 수강생분들도 많은 혜택을 받으시기 바라겠고 유저분들도 다음번에 저희가 또 강의 촬영은 이번만큼은 텀을 좀 덜 두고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음, 음,
다음번에 양질의 강의로 뵙도록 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